여러분은 어떤 방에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제 그 문을 열고 그 방 안을 한번 쓱 둘러봤다고 합시다. 그리고 방문을 닫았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그 방 안에 컵이 있었습니까? 여러분은 요행이 탁자 위에 올려져 있던 컵을 기억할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기억이 안 난다고 해도 물론 컵이 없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뭘 봐야 하는지 몰라서 못 봤을 뿐 컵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사실 컵이 있었다는 기억도 꼭 맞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인간의 기억이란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기억이나 인식이 믿을 수 없어지는 대표적 이유는 우리의 질문과 관심 때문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크리스토퍼 차브리스와 데니엘 사이먼스는 이것을 하나의 실험을 통해 멋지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고릴라라고 불리는 이 실험에서 피실험자는 사람들이 공을 주고받는 비디오를 봅니다. 그리고 피실험자는 흰 셔츠를 입은 사람들이 공을 몇 번이나 패스하는지 세도록 주문받습니다. 하지만 비디오가 끝난 후 그들이 받는 질문은 예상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고릴라가 지나가는 것을 봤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고릴라를 찾고 있었다면 그걸 놓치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고릴라는 잘 보입니다. 하지만 다른 질문에 집중하던 피실험자의 절반은 실제로 그 큰 고릴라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른 걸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답해야 될 질문이 뭔지를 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루 종일 요리책이나 물리책을 보고 공부를 한다면 아주 많은 지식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찾는 질문의 답이 아내에게 뭐라고 해야 화난 아내가 기분을 풀까 라는 거라면 그런 종류의 지식은 산처럼 있어도 아무 쓸모가 없을 겁니다. 이 예는 그냥 웃고 지나갈 수 없는 문제를 제기합니다. 여러분이 거의 텅 빈 작은 방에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방 어딘가에는 보물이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디에 보물이 있는가를 생각하지 않고 그저 여기저기 시선을 던져보는 것으로도 보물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방이 너무 작기 때문에 생각 없이 여기저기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얼마 지나지 않아 방 전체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방 전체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물은 어디 있을까? 라는 질문을 떠올리면 그 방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기억하는 여러분은 보물이 어디에 있는가도 즉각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여러분이 미국처럼 거대한 땅덩어리에 있는데 보물을 찾아야 한다고 해봅시다. 과연 생각 없이 어슬렁거리는 것으로 여러분이 미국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가지게 되는 날이 올까요? 그럴 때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나서 자, 이제 내가 답해야 될 질문을 던져보시오 라는 식으로 접근하면 가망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자신이 뭘 찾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의 질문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계는 얼마나 큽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주 작은 세계에 삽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데도 이 질문을 생각해 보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계의 크기란 반드시 물리적 크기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정보적인 크기라고 해야 더 정확합니다. 오늘날에는 서울에서 10년을 살았어도 서울에 대해 아는 것이 정말 없다고 할 정도로 세상이 복잡합니다. 여러분이 대학을 다녔거나 물류회사에 다녀본 경험이 있다고 해도 여러분은 대학과 물류 분야의 아주 일부분만 안다고 해야 될 겁니다. 세상은 너무 복잡하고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아주 어린아이가 아니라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계, 여러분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야 하는 분야는 아주 큰 곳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곳들은 여러분 스스로가 찾는 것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저 어슬렁거려도 의미 있는 이해를 할 수 있을 만큼 작은 곳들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역사는 단순히 사실의 집합이 아니다라는 말도 세상에서 반복되는 겁니다. 사실은 무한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역사는 현재의 질문과 관점하에서 과거를 보면서 사실을 수집한 결과가 됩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역사는 써질 수 없습니다. 의식하고 있건 의식하지 않고 있건 당신이라는 주체가 정보를 선별해서 고르고 이야기를 만듭니다. 어떤 것은 중요한 사실이고 어떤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일들은 분명한 인과관계를 가진 것이고 어떤 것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역사를 쓰거나 이렇게 남에 의해 만들어진 이야기를 받아들입니다. 그 결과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자기 없이 그냥 과거를 관찰해서 객관적인 역사를 얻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야기 전부는 아닙니다. 자기의 질문을 가진다고 해도 이 질문이 어떤 의미를 가진가는 결코 확실해지지 않습니다. 앞에서 한 사고 실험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이제 방문을 열기 전에 여러분이 봐야 하는 것이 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이 열리자마자 열심히 컵을 찾습니다. 그리고 컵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방문이 닫힙니다. 여러분은 말합니다. 방에는 컵이 없었다고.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컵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봤을까요? 이 질문도 사실 생각보다는 복잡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더 중요한 것은 대개 우리의 질문은 컵이란 무엇인가 보다 훨씬 추상적이고 복잡한 것이 보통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언제 성공할 것인가? 라는 질문은 어떨까요? 성공은 컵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지금의 여러분은 아파트 한 채를 사거나 사장이 된다면 그걸 성공이라고 부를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 여러분이 아파트를 사게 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이게 성공인가? 이렇게 묻게 될 겁니다. 아파트나 사장의 의미는 시간에 따라 변합니다. 어떤 대가를 치렀는가? 그 아파트를 어디에 쓸 것인가? 그 아파트는 지금 세상에서 혹은 나를 둘러싼 사람들에게서 어떤 평가를 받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는 성공에 도달하게 되지 않습니다. 다만 과거의 경험을 통해 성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바꿔갈 뿐입니다. 그 방에 컵이 있었는가라는 질문은 얼핏 보면 어떤 외부적 대상에 대한 질문 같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런 질문은 우리 자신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것은 내가 뭔가를 안다고 말할 때 나는 무슨 근거로 그렇게 판단했는가라는 질문이고, 일단 질문이 그렇게 변하고 나면 지식과 무지는 위와 아래처럼 분리해서 혼자만 존재할 수 없는 것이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즉, 우리는 우리가 뭘 모르는지를 모르면서 뭘 아는지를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뭔가를 확신하고 있기에 다른 뭔가를 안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확신하고 있는 그 뭔가들은 더 이상 질문하지 않는 장소를 가리키는 무지의 벽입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 자신의 일부이며 우리의 지식이기도 하고 우리의 무지이기도 합니다. 이제 다시 질문해 봅시다. 방문이 열리고 닫혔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정도 그 방을 이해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본 것은 그림이 아니라 3차원 공간을 가진 방일 겁니다. 하지만 놀이동산 같은 곳에 있는 환각을 주는 방에 가보면 우리는 때로 거인이 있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이 아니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여러분이 그 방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초적인 가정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착시가 있고 현실이 있다고 믿는 이유는 어떤 현실을 100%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무지의 벽을 의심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랑할 만한 사람, 모자란 사람, 괜찮은 사람, 부끄러운 사람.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당신이 어떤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판단되어지고 그렇게 보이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여러분이 보고 있는 자랑스러운 여러분이나 부끄러운 여러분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많은 말을 한 가지 질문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아마도 한 번 더 같은 질문을 던지면 이 녹음에서 한 말을 체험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이제 그 방의 안과 바깥을 다시 생각해 볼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 질문은 이 녹음에 나오는 내용들과 관계를 가지게 되면서 다른 의미들도 가지게 되었을 겁니다. 그 질문은 이겁니다. 그 방에 컵이 있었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의 질문 강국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